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애타게 부르는 탄식의 소리가 하나님이여 라는 부름입니다. 시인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나오는 간절한 부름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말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간절한 갈망의 대상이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떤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느냐고 성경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강렬한 갈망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시인은 점점 더 가중되는 시련과 고통스러운 삶의 여정 속에서 마음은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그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인생을 걸어갈 힘과 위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낙심과 절망도 컸지만 그거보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소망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점은 평상시에는 구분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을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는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여러 가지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앞이 보이지 않으면 자포자기합니다. 실망합니다. 화를 냅니다. 다른 사람을 욕합니다. 남을 탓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삶을 소망을 잃고 의욕을 잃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이와 다릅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이것이 사모한다는 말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든 고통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뒤돌아보면 가장 행복한 시간이기도 한 겁니다. 왜 하필 시인은 많고 많은 동물 중에 우리를 사슴에다가 비유했을까요? 사슴은 목마름을 견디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다혈질입니다. 그리고 열이 많은 동물입니다. 고온 다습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사슴은 갈증의 고통을 많이 겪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냇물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시인이 찾는 시냇물은 단순한 물 정도가 아닙니다. 그 물은 생명의 물입니다. 생명 그 자체입니다. 사시사철 흐르는 시내를 찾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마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강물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슴처럼 울부짖으며 찾는 겁니다. 물을 만나지 못하면 죽는 것처럼 지금 당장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죽은 것 같은 상태를 표현하는 심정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겁니다. 도대체 시인은 어떤 상황에 있길래 그런 것일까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데 지금은 물이 한 방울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는 겁니다. 현재 나의 신앙의 상태는 어떤 상황입니까? 시냇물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눈과 여러분의 신앙의 마음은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시인에게는 더 깊은 절망이 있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뵐까? 이 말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을 강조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까? 다시 말하면 어떻게 하면 내 기도가 응답이 되고 이 어려움과 환난에서 기쁨을 회복할까? 그것에 대한 탄식입니다. 나아간다는 말은 속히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찬송한다는 뜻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찬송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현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을 뵙고 싶으나 그렇지 못한 현실이 시인에게는 엄청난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망하는 겁니다. 그것도 목이 타는 심정으로. 오늘 당장 만나지 않으면 내가 죽는 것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라는 겁니다. 시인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더 큰 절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인의 인생에서 눈물을 닦아 주어야 할, 위로해 주어야 할 하나님께서는 아무 응답이 없고 오히려 시인의 주변에서는 시인을 조롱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신앙 여정에도 이러한 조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섬겼는데 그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보니까 하나님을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구나 하면서 조롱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안 그래도 현실적인 문제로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데 거기다가 비난받고 조롱받게 되니까 억울합니다. 분통이 터집니다. 그런 시인의 아픈 마음을 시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하도 많이 울어서 눈물이 다 입으로 들어갔다는 표현입니다. 밥을 먹으려고 해도 눈물이 나왔습니다. 입에도 밥그릇에도 온통 눈물로 범벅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밥그릇에는 이러한 눈물이 없습니까? 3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시인의 원수들입니다. 그들은 시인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의심하고 낙심하도록 조롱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조롱합니다. 내가 정말로 필요할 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냐? 언제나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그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 어디에 있느냐? 시인의 원수들의 끊임없는 조롱 속에 시인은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아무 음식도 입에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일상은 고통, 또 고통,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눈물로 밤을 지새웁니다. 아무 음식도 먹을 수 없었고 잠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마음은 지칠 대로 지쳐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눈물의 밥을 주시고 눈물의 밤을 주시는 걸까요? 사실 이 질문은 던지기도 어려운 질문이고 대답하기도 어려운 질문입니다. 고통 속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의 선배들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아무 문제 없으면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 때가 많았을 겁니다. 문제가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지만 아무 문제 없으면 우리의 눈과 우리의 시선은 세상으로, 쾌락으로 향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아픔의 소리도 듣게 하십니다. 가슴을 멍들게 하는 소리, 상처받는 소리도 듣게 하십니다.
한치도 내다보이지 않는 현실과도 맞닥뜨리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그 아픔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내 가슴을 후비는 그 말 때문에, 그 막막한 현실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부르짖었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시인도 우리와 똑같은 심정입니다. 내가 전에 이 일을 기억하고, 시인은 지난날 많은 사람을 성소로 인도하고 같이 기쁨으로 예배드렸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으로 예배했었습니다. 예전에는 기쁨과 찬양이 흘러넘쳤습니다. 뜨거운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마음이 상했다는 말은 내 속을 비웠다는 뜻입니다. 다 쏟아내었다는 뜻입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과거와 비교하면 현실의 상황이 큰 아픔이기도 하지만 뒤집어 보면 언젠가는 이런 기쁨을 다시 맛볼 수 있다는 소망을 품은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을 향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니? 스스로에게 묻는 겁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니? 여러분은 왜 낙심하며 여러분은 왜 불안해하십니까? 우리는 왜 불안할까요? 하나님께서 언제 응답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가 될지 이틀이 될지 아니면 몇 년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염려합니다. 염려가 길어지면 불안합니다. 불안이 길어지면 낙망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래되면 분노하게 됩니다. 아무 능력 없는 자신에 대해서 화가 나게 됩니다. 멀리 계시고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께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신앙을 중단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이런 갈등과 방황은 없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는 항상 두 자아가 충돌합니다. 절망하고 낙담하는 자아와 소망을 가진 자아가 충돌하는 현장이 우리의 신앙에 실존하는 현장입니다.
소망을 가진 자가 낙담하고 절망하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는 낙망과 절망을 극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두려운 상황입니다. 내가 들은 말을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만두고 싶습니다. 그 말이 지금도 내 마음 깊은 곳에 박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과거에 내 기도를 들어주셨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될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울 수 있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이제 이것을 깨달은 시인은 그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상황은 바뀐 것이 없습니다. 환경은 바뀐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시인의 입에서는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크게 사용하실 줄 믿기 때문에 낭만과 절망과 고통이 찬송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 분명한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의 입에서는 찬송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아무리 절망스러운 현실일지라도, 아무리 큰 아픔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토록 고통하며 아파하는 그 순간에 우리보다 더 아파하고 우리보다 더 고통하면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과 슬픔이 변하여 기쁨과 찬송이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참 많이 도망다녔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요단 땅에서, 헤르몬산에서, 미살산에서 주께 부르짖고 주님을 기억했습니다. 요단 땅은 광야입니다. 황무지입니다. 헤르몬산은 아주 추운 곳입니다. 미살산은 아주 작은 산입니다. 보잘것없는 산입니다. 이 말을 종합하면 이 모든 장소가 낭망되고 절망적인 장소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도 호흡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7절의 폭포소리, 깊은 바다, 모든 파도와 물결은 시인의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은 상황 속으로, 가중되는 상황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모든 상황이 홍수처럼 밀려와서 시인을 저항할 수 없는 상태로 몰아갔습니다. 시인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꼭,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주의 폭포 소리, 주의 파도 소리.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통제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생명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을 사무엘의 엄마 한나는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무엘상 2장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이런 하나님인 줄 알기에 시인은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극심한 고통의 여정 속에서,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조롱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낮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인자를 베푸셔서 구원하는 때를 말합니다. 밤이란 말은 하나님의 구원이 아직 임하지 않은 때를 말합니다. 시인은 구원이 임한 낮에도 하나님께 감사했지만 아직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도, 아직 인생의 밤인 가운데 있을지라도 찬송하고 계속해서 기도를 드린다는 고백입니다. 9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반석으로 고백했습니다. 신앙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해도 마음이 피폐해지지 않았습니다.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그 괴로움에 시달려도 혀를 놀려 비방해도 살을 애는 것 같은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때를 기다린다는 의미입니다. 시인은 이 단순한 처방을 우리에게 똑같이 처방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앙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구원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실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걸어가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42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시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것일까요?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이 응답이 없을 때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실 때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의 소리는 피부에 가깝게 와닿을 때가 많습니다. 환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홀로 버려졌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찬송하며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는 나오지 않고 찬송도 나오지 않고 입도 열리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려움과 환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과거에 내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어려움을 이기는 길은 항상 똑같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우리는 어려움을 겪게 되면 하나님에게서 눈을 돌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해결하는 해결책을 따라갈 때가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만의 일에 몰두합니다. 어떤 이들은 취미생활에 몰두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 어려움을 잊기 위해서 무엇을 사들이는 일에 열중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고통을 잠시 잊기 위해서 술이나 마약이나 이런 것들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의 방법은 고통을 잠시 덮어둘 뿐입니다. 그 괴로움은 더해갑니다. 이것으로는 바로 설 수 없습니다. 기쁨과 찬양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과 영원한 만족은, 순전한 만족은 하나님께 대한 소망에서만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내 마음이 세상의 방법을 따르고자 하는 유혹을 받을 때, 절망의 웅덩이로 나락으로 떨어질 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과거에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십시오.
시인에게 찬송의 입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찬송의 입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는 인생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